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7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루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오직 말씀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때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향해 일어나 걸어라 라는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예상을 뒤엎고 죄사함을 받으라 라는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광경을 목도한 서기관들이 겉으로는 드러내지 못하고 속으로만 쑥덕거리는데 마가복음 2장 7절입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랬던 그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차츰 속내를 드러내면서 안식일 준수와 정결법 등을 논쟁거리로 내세우며 예수님의 발언을 빌미삼아 예수님을 죽일 방도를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나아가실 때가 가까이 다가올수록 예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의 방해와 대적은 노골적으로 표면화되면서 더욱더 고조됩니다. 처음에는 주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더니 점점 규모가 커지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대제사장과 장로 등 총 71명의 종교 지도자들로 구성된 이스라엘 최고 의결기관, 당시 자타가 인정하는 최고의 권위와 권력을 갖고 있는 산헤드린 공회가 직접 나섭니다.
이제 드디어 백성들의 대대적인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건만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성전의 참 기능을 상실한 성전의 타락을 매섭게 질타하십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산헤드린 공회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마가복음 11장 18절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성전 청결 사건 후 성 밖으로 나가신 예수님은 다음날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바로 이때 산헤드린 공회 의원들이 직접 예수께 나아가는데 오늘 본문 27절입니다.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거니실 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아와는 대항하여 맞서다란 뜻으로 그들은 예수님과 한판 붙으려고 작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28절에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 할 권위를 주었느냐? 여기서 이런 일이란 어제 성전에서 있었던 일로 예수님은 군중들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도 못마땅한데 성전의 실세는 우리이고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은 우리가 이미 다 허락한 일인데 네가 무슨 자격으로 감히 성전 안에서 그런 난동을 피웠느냐? 질문이 아니라 질책을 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답변을 하든지 예수를 죽일 수 있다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나의 권위는 하늘로부터다 라고 말하면 그것을 증명하지 못할 때 신성 모독죄에 해당하니 돌로 쳐 죽일 수 있고, 사람으로부터다 하면 로마 제국의 지시가 없어 우리가 준 적이 없는데 하면서 무자격자 예수를 거짓말장이로 몰아가 종국에 죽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권세의 출처와 합법성에 대한 답이 고스란히 내재되어 있는 참으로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지혜로운 질문으로 반문하십니다. 30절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자신들의 허를 찌르는 전혀 예상치 못한 예수님의 역공 질문에 다급해진 그들은 서로 의논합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다 말하면 자신들이 그토록 배척했던 세례 요한이 그토록 외치며 전파했던 자가 바로 예수이니 예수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그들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반면 사람으로부터다 답하면 백성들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믿고 있으니 오히려 백성들의 거센 반발을 받게 될 것이 뻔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모든 기득권의 위기가 찾아오면서 자신들의 권위와 권력을 계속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백성들이 더 무섭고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민심을 더욱더 두려워했기에 이렇게 답합니다. 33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그들은 당대 최고의 권위자요 권력자라 자부했지만 참으로 인간이 얼마나 완악하고 무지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들은 그들 스스로가 권위 없음을 드러내면서 오히려 예수만이 진정한 권위자임을 증명하게 되는 자가당착에 빠지게 됩니다. 권위의 원어적 뜻은 본질로부터 안으로부터입니다. 즉 권위는 밖에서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로부터 저절로 흘러나오는 지위, 그래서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부정할 수 없는 힘과 능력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공생애 3년의 모든 사역을 통해 예수님만이 진정한 권위자임을 분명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서 평생 고기를 잡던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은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의 부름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들의 생존 수단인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곧바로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사람들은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다며 크게 놀랍니다. 나아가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향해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예수님이 꾸짖으실 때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옵니다. 이 광경을 바라본 사람들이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서로 이렇게 말하며 모두 다 놀랍니다. 그러나 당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들은 자신들의 고유한 권위와 권력을 지키기 위해 지금까지 누려왔던 기득권을 내려놓을 수가 없었기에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었지만 의도적으로 귀를 막고 듣지 않으려 했습니다. 볼 수 있는 눈이 있었지만 의도적으로 눈을 감고 보지 않으려 했기에 그들은 진정한 권위 자체이신 예수님을 결국 죽음의 자리로 내몰아갔습니다.
이제 당대 최고의 권위자요, 권력자라 자부했던 그들이 예수님에게 한 질문에 대해 우리가 답을 할 차례입니다. 예수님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셨고 누가 이런 일을 할 권위를 주셨습니까? 예수님의 권위도 성경의 권위도 땅에 떨어진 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이 세상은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을 향해 도대체 너희 아버지가 누구냐? 비꼬듯 질문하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을 향해 어떻게 무엇으로 답해야 할까요? 당대 최고의 권위자요 권력자라 자부했던 그들은 당장 예수를 잡아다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1장 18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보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의논하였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람으로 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여기서 권세는 라이트, 권세를 부여받은 이 땅의 교회와 성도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자신들의 생존 수단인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곧바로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처럼 세상 속에서 오직 절대 권위이신 하나님의 말씀, 절대 진리만을 따라 두렵고 떨림으로 절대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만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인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의 언행 심사를 통해 권위, authority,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권위를 보고 듣고 인정하게 되어 마침내 절대 권위이신 예수님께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들까지도 교회와 성도들을 넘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명령에 복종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과 이 은혜와 결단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교회 위에 충만하길 진심으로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